무술해야 돼, 여기서.
엄청 두껍다.
여기다가 밥 넣어. 여기다 밥을 넣어.
어, 우리가 자른 나무다. 봐봐.
응?
우리가 자른 나무.
어, 가지를 여기서
아빠, 우리가 아까 자른 나무 요거.
야, 얘 잘려져 있는 걸 자른 거지.
끄지, 어, 끄집어내서 가지를 잘라.
<coughs> 예전에 아빠가 젊을 때는, 아들아, 지금보다 더 젊을 때는, 그렇지, 아빠가 이 대나무를 타고 다녔어.
어, 아빠 봐봐요. 아빠 유튜브. 에? 어, 아빠 봐봐. 이, 나, 이 대나무가 제일 두껍다.
<gasps> 야, 얘는 왜 이렇게 대가 두껍냐?
어,
응?
어, 얘가 왕인 것 같은데?
음, 오래됐나 보다.
얘가 왕인 것 같은데? 백 년은 더.
야, 여기 요거 요만큼에 요만큼 잘라가지고 밥만 넣어도 야, 한 세 명은 먹겠다.
물을 혼자 다 빨아들였나 봐. 이게 일 년이라고 했잖아, 하나가.
어, 얘는 몇 살이냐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여덟, 아홉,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사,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몇 년이야? 하나, 둘, 셋, 넷. 어? 야, 오십 살 거의 다 됐네. 사십까지만 했는데, 그게 떨어질 것 같아.
다 엄마 나이랑 비슷해.
미안.
어, 아빠, 이, 이 대나무도 커.
그러니까, 그러니까 봤어.
두꺼워. 왜 이렇게 두꺼워, 얘네들?
음.
여기 한 통에 집 있다, 아빠?
야, 아빠 최고다. 야, 이거 봐.
뭐,
아들아, 이거 봐, 이거 봐.
에?
더 이상은 못 가겠지, 저거.
이, 이, 이 대나무가 최고야.
한 통에.
아, 이게 무슨
이거 대나무 아닌데?
아니야?
<laughs>
얘는 근데 왜 여기 있어?
근데, 어.
장생 중인가 봐.
와, 되게 두껍다. 나, 나, 나만큼은 아니지만, 나보다는 낫지만. 내가 일 등이야.
사람 안 사는 집인가?
어, 사람 안 살아, 여기.
그럼 네가 저기 사.
어? 거미 많아.
그렇군.
아빠, 위로 가보자요.
위험은 안 돼. 너 이제 아빠는 도망갈 거야.
우리 저번에 여기까지 못 오게 했어.
어,
누가?
내가.
엄마가.
어.
여기까지만 딱 위험해서.
위에 올라갈 거면은 저 아까 그 길로 계속 가야지.
위험하잖아. 뭔가, 저기 뭔가 나올 것 같아가지고.
여기 호랑이 이런 데 나와.
응?
응?
호랑이.
호랑이들 꺼내주실 하고.
여기 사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동그리 나무다.
어, 그러다. 연글이 나지? 도토리 나무.
이야, 다 죽었다. 아빠 유튜브 찍죠.
아니야. 영상 미학이라게.
영상이 유튜브 들어.
아니라니까.
응.
미학이라니까.
아빠의 생명은 영상인가?
아빠, 벌써 죽었지만 얘가 일 등인 것 같아.
음. 그거 거기다 밥해 먹어. 아, 왜 이런 거 먹으면 밥만 생각나냐?
예. 근데 아빠 왜 이렇게 가방이 두꺼워요?
근데 별로 맛없어. 이 대나무에다 싸서 하는 향이 좀 나서 좀 독특하다 하는데 음, 별 맛 없어. 가자 이제.